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일확천금 운이 들어오는 띠. 사주에는 예상치 못한 큰 재물을 뜻하는 편재의 기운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기운이 어떤 때에는 꽉 막혀 있다가 음양오행의 조화와 상생이 절묘하게 맞아 떨어질 때 비로소 터져서 뿜어져 나오게 됩니다. 해당 띠분들은 그런 재물 창고의 문이 활짝 열려 쏟아져 나오는 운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히 시월 이십오일 강력한 금의 기운과 땅을 비옥하게 만들어주는 토의 기운이 완벽하게 만나 조화를 이루면서 잠자고 있던 편재가 폭발적으로 활성화되면서 일확천금의 운이 쏟아져 들어와 인생이 뒤바뀔 운이 들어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돼지띠, 토끼띠, 뱀띠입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큰 행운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